안녕하세요. 저는 세바시 대학 8기 스피치 수료생 한의학과 고전으로 인생과 세상을 탐구하는 박성욱입니다. 여러분, 달콤한 칭찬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귀에 거슬리는 비난이 좋으십니까? 네, 제가 너무 당연한 질문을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사랑받고 칭찬받는 것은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 비난받고 무시당하는 것은 나쁜 일이라고 싫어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어떻습니까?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칭찬이라는 훈련을 통해 육중한 고래가 조련사의 지시에 따라 높이 뛰어오르기도 하고 관객들에게 물장구도 치면서 즐거움을 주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칭찬이라는 것이 성과를 내기 위한 최고의 동기부여 방법 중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칭찬받은 고래는 과연 행복할까요? 칭찬이 조련사나 관객들에게만 좋은 일을 만든 것은 아닐까요? 고래가 칭찬받기 위해서는 한계 없는 넓은 바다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본성을 버리고 주어진 공간에 갇혀 지내는 것에 만족해야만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살아가면서 외부로부터 다양한 영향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를 평가하고 대우하는 외부의 평판적 시선은 가볍게 넘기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때로는 칭찬과 사랑으로, 때로는 비난과 모욕으로, 때로는 부러움과 무시로 가해지는 평가는 감정적 동요를 넘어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줍니다. 정신적, 육체적으로 자기답게 살 수 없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도덕경 13장에서는 칭찬받거나 비난받는 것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총욕, 약경, 귀, 대환, 약신. 사랑받음과 모욕받음으로 인한 놀람은 같은 것이니 큰 우환을 자신처럼 귀하게 여기는 것이다. 첫 번째로 사랑받는 것과 모욕받는 것이 똑같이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둘 다 바깥에서 오는 것이고 자신의 것도 아니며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타인의 행동이기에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랑받는 것과 모욕받는 것이 모두 큰 우환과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환은 삶과 자기 자신을 병들게 하고 일상의 문제를 만드는 걱정이나 근심거리를 말합니다. 우리는 사랑은 받고 싶어하고 모욕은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으면 사랑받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상대에게 맞추려 노력합니다. 무시당하고 모욕을 받으면 반대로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안절부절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이나 모욕을 결정하는 주체는 자신이 아니라 모두 바깥에 있습니다. 자신이 아니라 타인의 평가가 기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사랑받고 모욕당하지 않는 방향으로 노력하는 것이 일상이 되면 자기 삶의 결정권을 타인에게 넘기게 만들기에 이 둘 모두 우리에게 큰 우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사랑받는 것과 모욕받는 것을 자기 자신의 가치로 여깁니다. 사람들은 바깥에서 오는 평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어 노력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평판은 자신의 본질과는 관계없는 무의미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절대적으로 정확한 평가는 있을 수 없고 사람도 삶도 일상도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 평가는 입장이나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달라지는 허상일 뿐입니다. 사랑받는 것이나 비난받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에 일희일비하며 자신의 삶을 흔드는 스스로의 반응인 것입니다. 그것이 큰 우환인 것입니다. 이처럼 외부의 평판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상태로 사는 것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저는 중풍이나 치매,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들을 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총력에서 자유롭지 못하여 병으로 이어진 분들을 실제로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자신을 잘 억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는 사람들에게 퇴행성 뇌질환 발생 위험이 더 높다는 보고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 환자분은 배우자분이 수시로 소리를 지르고 환자분을 무시하며 모든 것을 홀로 결정하는 독단적인 분이었습니다. 환자분은 언제나 양보하고 가족들을 배려하며 평생을 보낸 온화한 분이었습니다. 내가 조금만 참으면 집안이 조용하고 모두들 편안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며 화가 나도 참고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이 있어도 참고 지냈다고 합니다. 그런 시간들이 쌓이다 보니 어느 날부터 잠꼬대로 평생 입에 담지 않았던 욕을 하기도 하고 꿈을 꾸며 발길질을 하기도 합니다. 파킨슨병이 시작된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남편은 환자분을 배려하고 적극적으로 챙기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온전히 자기 방식입니다. 환자분의 의견을 내기 전에 미리미리 알아서 정해줍니다. 환자분은 남편분의 배려와 챙김에 부응하고 싶은 마음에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지 못합니다. 진료를 받으러 두 분이 항상 같이 오시는데 남편분이 없을 때에만 이런저런 고민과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가족들이 환자분들이 좋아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본인들도 스스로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다양한 형태로 드러나는 총욕은 관계의 불평등을 만듭니다. 자기가 없는 상태로 타인만이 관계의 기준이 될 때 그것이 정신과 감정 그리고 육체의 우환을 만듭니다. 이분들에게는 괜찮아 라는 한마디가 참으로 필요합니다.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지금 문득 떠오르는 그 생각대로 해도 괜찮다고, 자기답게 해도 문제가 없다고. 세상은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반응하고 맞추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다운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울퉁불퉁 어울려 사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그 스트레스의 근원이 되는 것을 동양에서는 총욕이라고 부릅니다. 대개의 병은 정신적, 감정적 스트레스가 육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기에 총욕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받거나 비난받는 총욕에서 자유롭기 위해서는 총욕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총욕을 일으킨 사람의 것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랑받거나 모욕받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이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상대의 것으로 여기고 큰 우환으로 삼을 수 있을 때 각자가 독립된 주인인 상태로 서로 더불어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불교의 초기 경전인 수타니파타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진흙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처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사랑이나 비난 같은 외부의 평판에 놀라지 말고, 외부의 평판이라는 그물에 걸려 자기다움의 길을 잃지 말고, 연꽃을 더럽힐 수 없는 진흙처럼 외부의 평판은 바깥에 있는 것일 뿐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무소의 뿔처럼 여러분 모두 자기의 모습 그대로 일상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끝없는 대항을 헤엄치며 살아야 하는 고래를 수족관 속에 갇혀 살게 만들었던 세상과 타인의 덫에 걸리지 말고 자기의 인생을 당당하고 담담하고 단단하게 펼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